이게 시청자들한테 저만 그냥 쓰레기 된 거 아닌가.
아 이게 공, 공, 그 소울님.
나는 뭐 그냥 그 저한테 개지랄 하니까 에이씨 새끼는 나 그 새끼 나가 뒤져야.
에게 모여 멍사 해도 돼.
이 새끼는 그냥 이십만 원이 없으면 큰일 나가지고 이 사기를 친 이 처... 욕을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나는 나는 왜 스코가 중년 파티 오냐고! 나는 스코다! 풀어줘 풀어줘. 아
어 씨. 죄송합니다.
아니 대식 대식님 스펙은 나쁠 수 있거든요? 근데 실력이 나쁘면 안 돼. 근데 스펙도 실력도 나쁘면 그건 진짜 대형 범죄야. 아시겠죠? 예, 맞아. 블레드님 저희 탈 거예요. 하나 둘 증탁. 네. 어 뭐야?
어, 풀어줘, 풀어줘. 대식, 대식. 와.
아이 뭐야 이 병.
어?
야. 다 환불 하시, 하셨죠? 저는 안 샀어요. 안 샀다고? 내가 샀는데? 잠시만, 말이 안 되는데 하나밖에 없었어 애초에 매물이. 아니 들어갈까요가 아니라 이걸 그럼 이걸 지금 이거 그럼 내가 또 사야 된다고? 애초에 매물이 하나밖에 없었는데? 아니 이게 말이 된다고? 야 애초에 팔팔칠칠오랑 똑같이. 야 잠시만. 아니 쫀승이가 어떻게 주워가. 이거 시간상 말이 안 되는데 다시 보기 봐볼래요? 아 이게 잘 보면 올려주세요 백만 골드 했는데 올라왔어. 봤어. 아니 하나밖에 없는데 야 이게 말이 된다고? 그 채팅창을 가려주셔야 한다. 이게 무슨 말이야. 아이 뭘 가려줘. 뭔 소리라는 거야. 이거 delay 때문에 따라 절대 못하는데. 아니 보기도 전에 입찰가랑 똑같이 올라왔는데 똑같은 보석이. 네가 올리고 나서 내가 한참 후에 구매해서 잘못 구매했으면 인정.
이건 그냥 작업 친 거지만.
올리자마자 구매했는데 이게 말이 된다고? 그럼 똑같은 게 올라왔으면 내가 맞냐고 물어봤겠지. 아니 저 사람이 미래에서 온 것도 아니고 어떻게 입찰가까지 똑같이 올려.
보석 올리는 가격 일주 반 지났거든요. 동시에 올린 거 아니면 말도 안 됩니다.
나 요새 삼재인가?
결제 대기 중인 인원들을 집무실에서.
어, 나 왜 이렇게 재수가 없지 요즘? 손님분들 그 판매 내역 그, 그 뭐야 그 내역 좀 한번 보여주세요.
저기 건슬이 무슨 보석 올릴지 미리 맞출 확률이.
아니 없는데요? 네, 건설님도 그럼 오셔서 한번 보여주세요. 어.
중이병 소울님이 누구야? 아, 아 건설님이시구나. 어, 혹시 그 뭐야 그 중이병 소울 계정은 뭡니까? 이게 이게 본 계정이에요? 아, 본인이시구나. 혹시 실례가 되지 않는다면 두 개 다 볼 수 있을까요? 아, 근데 이게 같은, 아, 그러니까 그러네. 이게 모든 캐릭터를 또 볼 수도 없고, 아, 이게 내가 아니라 다른 일반인이었으면 이거 그냥 답도 없었겠네. 아니, 이게 매크로가 따라 올릴 수 있다고? 아니, 매크로가 따라 올리는 건 올라왔을 때 따라 올리는 거 아니야? 매크로가 미리 어떻게 올려? 야, 매크로가 무슨 뭐 미래 예지 능력이 있냐? 매크로는 뭐가 올라오면 따라 올리는 거고, 그게 매크로고.
블랙비바라, 니가 잘했으면 이런 일도 없었잖아.
아니, 이거는, 근데 이건 사실, 아, 진짜. 이게 제삼자 사기일 가능성이 있다고? 내가 마음 같아서 그냥 사주고 끝내도 되거든. 백만 코인도 솔직히 뭐 이십만 원?
이랑 짜고치기지.
그래, 그냥 사고 끝내도 되는데 이게 X같은 선례로 남을까봐 그래 진짜로.
이거 당해주면 앞으로 이런 일
아니, 이 속도로 샀는데 이게 어떻게 말이 되나? 이거는 환불해주면 그냥 백만 골이 생으로 날아가는 거야.
이거 환불하는 순간 너도 나도함 나도 이
근데 올라오는 데까지 몇 초가 걸렸어? 확인하는 데까지. 구 초네. 이게 된다고? 그러니까 누가 작업을 친 거긴 하거든? 이게 왜 누군가가 작업을 친 거냐면 제가 여기에 이걸 팔았잖아요.
송까지 계산하면 사 초 안에 하란 소린데 삼 초면 역험 마우스 딸깍 엔터 시간임 제발.
오십만 골을 이걸로 받았거든? 근데 바로 십 분 뒤에 누가 똑같은 걸 샀어. 백삼십 골 주고. 근데 저 사람이 진짜 억울할 수 있잖아. 혹시나 억울한 상황일 수 있잖아. 너희가 몰아붙이니까 억울할 수 있잖아. 본인이 억울하다고 하면 답도 없다 그냥. 아니, 이걸 어떻게 증명할 수가 없어. 보석을 작정하고 사기치겠다 마음 먹으면 이게 그냥 답이 없어. 만약에 이게 내가 아니라 일반인이 샀다고 생각을 해봐. 우리 말고 다른 버스 기사가 샀다고 생각을 해봐. 그럼 그 사람은 그냥 다시 보기도 없어가지고 빼박이야, 빼박.
와 보석 미리 올려놓고 사기다 복귀할 때 개꿀이네.
그냥 무조건 다시 해줘야 돼 환불을. 아, 네, 소울님? 저 부르셨다고 말이 됩니까?
네. 이제 그러니까 이러니까 뭐 사실 저도 뭐 지금 강하게 뭐 이야기를 못 하는데 제가 이제 짜증이 나는 건 시청자가 이렇게 많은데 지금 제 그 본캐 까고 이게 시청자들한테 저만 그냥 쓰레기 된 거 아닌가.
말?
뭐 나는 뭐 그냥
아, 이게 본, 본캐를 깐 게 그 소울님.
네.
소울님이 화면 공유해달라고 하셔가지고 전체 팀원을.
네.
그래서 디스코드 화면을 보여드리려고 깐 건데, 이게 제가 우리 소울님 본캐를 까세요라고 한 게 아니라, 예, 예, 제가 까라고 한 게 아니라 소울님이,
아니 그쵸. 그러니까 네네네. 네. 그러니까 저도 이제 뭐 보여 보여달라고 하시니까 다른 계정들도 그래서 그럼 다른 계정도 제가 본캐까지 다 지금 들어와서 까는 건데
그러니까 이게 제가,
근데 이거 쫀지님이 계속 저한테 이거 그냥 내가 이거 주작친 이거 내가 이거 한 거다 이런 식으로 몰아가면
아니 소울님, 제가 이가 이야기 확실하게 하셔야 되는 게, 제가 몰아가지 않았고, 저는 그래서 지금 말을 조심하고 있잖아요. 왜냐면 소울님이 억울할 수 있는 상황이 될 수 있으니까. 방송 보시면 아시다시피 제가 억울한 상황이 될 수도 있으니까 일단 저분이 억울할 수 있다고 내가 분명히 이야기했고, 제가 지금 말 좀 조심하잖아요. 뭐 백만 골드?
네네.
솔직히 뭐 다시 해드릴 수 있겠지만 뭐 그렇게 뭐 소울님도 연세가 있으시니까 백만 골드라는 게 현금으로 쳤을 때 그렇게 큰 금액은 또 아니잖아요.
네.
그쵸? 그렇기 때문에 뭐 억울하실 수 있는데, 이게 확률상 이게 제가 환불을 많이 해봤는데 이런 경우가 많이
그러니까 저도 처음이에요. 사실 뭐 이- 이런 경우가 어디서 거의 뭐 일어나기가 쉽지 않잖아요.
맞죠, 맞죠.
근데 내가 제가 이 이거 계정 이거를 까고 뭐 열심히 계속 이렇게 하고 있는 거고 사실 이 계정으로도 쫀지니 시참팟도 다니고 했어요. 근데 이, 이거를 아니 진짜 병도 아니고 그 이, 제가 만약에 이렇게 사기쳤다고 하면 분명히 이슈될 거 뻔하잖아요.
네, 네. 그쵸, 그쵸.
환불 다시 받든 안 받든.
그쵸, 그쵸.
근데 진짜 이 시청자들이 자꾸 저한테 개지랄을 하니까 저는 지금까지 군대장님이 잘못한 거다 뭐 한 거다 단 한마디도 한 적이 없어요.
아, 아니요. 저보고 왜 화면 켜고 샀냐고, 제 잘못이라고.
근데 자꾸 왜 시청자들서부터 다 그러니까 말이 안 된다고 하니까 나 혼자 나만 투컴이고 뭐 내가 혼자 뭐 사기 주작한 거다라고 하니까 그럼 제가 제가 거기서 예 그래라고 제가 했어요 이렇게 해버리면 그러면 나 길드도 저희 제 길드도 제가 길마예요.
예. 예, 예, 예. 어, 음, 음, 예, 예.
<laughs>
일단 억울하, 예, 억울하실 수 있습니다. 이게 만약에 안 사면 꿈이 없다님이 사기꾼으로 낙인 찍히는 거니까 제가 그냥 구매하겠습니다.
아니 근데 이게 사는 것도 웃기잖아요 지금.
그러면 뭐 어떻게 사지 말, 어떻게 해주, 어떻게 해드려야 될까요? 억울하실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왜냐면 또 방송하는 사람이 말을 또 제가 그래서 좀 조심스럽게 했습니다. 왜냐면 제가 어 이거 사기꾼 아니냐 이렇게 말하면 또 사기꾼이 또 이게 가스라이팅이 될 수도 있잖아요.
그 뭐 쓰레기 계정 가지고 막 이렇게 기사를 하면은 뭐 그렇게 하고 칠 수 있지만 사실 지금 제가 이거 쓰고 있는 계정이 백만 골의 가치보다는 더 크잖아요. 그냥 제가 그냥 쫀지님한테 그냥 오십, 그냥 오십만 원 후원한 걸로 하겠습니다. 네, 됐습니다. 여기서 끝내시죠. 고생하셨어요.
그냥 이거 제가 사겠습니다. 이게 뭐랄까, 저한테 오십만 골을 후원한 걸로 하겠습니다라고 하니까 이게 제가 기분이 좋지 않네요. 이게 그냥 기분이 좀 뭐랄까, 제가 백만 골 그냥 사겠습니다. 이게 뭐 사실 드릴 테니까 어, 뭐 기분이 상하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제가 샀습니다.
고생하셨고요. 늦은 시간에 디코방에 들어와 있으신 분들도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여러분 답답하고 화날 수 있거든? 근데 내가 사, 사는 게 사야 돼. 이게 방송인이야. 이게 족같아. 내가 생각해도 알아. 여러분들이랑 나랑 생각 똑같아. 내가 뭐 병이야? 말이 안 되는 거 알아.
하루 종일 말렸는데 너무하다 해주지 말라니까.
나도 알아. 내가 제일 이해가 안 가. 근데 방송인이라서 사야 돼. 방송인. 이게 방송인이야. 뒷말 안 나오게 백만 골 주고 그냥 끝내는 게, 나 어디서 좀 빈도가 나갔냐면 오십만 골을 후원한 걸로 치겠습니다 하는데 그냥 와, 이게 난 좀 그랬어. 그게. 어제 새벽에 마지막 버스에 이런 상황이 벌어졌어요. 보석 링크를 하고 일 분 후에 올리셨거든? 애초에 내가 늦게 검색을 했어도 늦게 올라왔다라는 말이야. 무슨 말인지 아세요? 내가 저 백만 골드를 사줘서 화가 많이 나시고 똑같다 쫀지야 이미지 관리한다 이게 아니라 뭐 내 이미지는 관리할 필요도 없고 나는 내 이미지가 어디서 나쁘게 보이던 좋게 보이던 신경도 안 쓰고, 내가 말했죠. 우리 시청자분들만 나를 그냥 좋아해주면 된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고, 근데 저분이 범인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데 증거가 없는 상황에서 방송인이니까 사줬어요. 방송인이라서 어쩔 수가 없었어. 혹시 건슬님 방송 보고 계신다면 한번 와주실 수 있나요?
그럼 사기꾼 아니라고 생각할게.
우리끼리 싸울 이유가 없다. 얘가 사기친 X가 천에 야 X가 문제죠. 안 그렇습니까? 아니 사기친 X가 천에 라 이십만 원이 없으면 굶어 뒤진다니까 사기를 친 거지. 우리 같이 디스코드 오셔서 사기친 놈을 욕합시다. 저분 입장에서도 증거가 없어서 억울할 수 있어. 근데 시청자분들 입장도 이해가 가. 왜냐면 모든 상황 자체가 증거만 없지만 이게 솔직히 말이 안 되거든. 내가 생각해도 말이 안 됐어. 근데 난 방송인이니까 말을 아꼈지.
저거 보석 새로 곧 계속하면서 금액 이상한 거 올라오면 그대로 따라서 올리는 애들 많.
왜냐면 내가 말하는 순간 진짜 이렇게 몰아갈 수 있으니까. 그래서 내가 저거 방송하는 내내 말을 안 했어. 그냥 말이 안 된다. 그리고 보석을 올리는데 오십 초가 넘게 걸리셨잖아. 그러니까 좀 늦게 올리셨어. 그러니까 모든 상황이 좀 애매했어. 그러니까 시청자들 입장에서는 당연히 이제 처음 보시는 건슬님보다는 상황상 내 편을 좀 들어서 말이 안 됐던 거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욕할 사람은 누구냐? 미래 예시적으로 그 당사자보다 보자마자 delay가 칠 초라 일 초 만에 보고 따라 올려서 계획적으로 사기를 친 그 천 새끼를 욕을 해야 돼요.
그거 보 진짜 난 정상적인 사람이었으면 여서 불편하다는 얘기부터 나왔.
이 새끼는 그냥 이십만 원이 없으면 큰일 나가지고 이 사기를 친 이 새끼를 욕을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분을 욕할 필요도 없고 나를 욕할 필요도 없고. 오셨어? 아 오셨구나. 아, 건슬님 디스코드 와주세요. 오셔가지고 우리 사기친 놈은 같이 욕 좀 하죠.
그냥 불우이웃 치자 이십만 원인.
어? 아니 당당하시니까 오신 거 아니야. 이거는 건슬님도 억울할 수 있는 상황이고 나도 억울할 수 있는 상황이야. 그냥 우리가 억울할 수 있는 상황이야. 저희는 피해자잖아요.
네.
그쵸?
네.
결국에 사기친 이 개새끼가 천 아닙니까?
그
어?
맞습니다.
어렸을 때 사랑을 받지 자랐기 때문에 이런 증거 아닙니까? 같이 사기친 놈은 쳐다라고 한번 욕해주시, 시원하게
이
쫀지님 시청자들도 사기꾼에게
욕해주세요.
개씨 새끼입니다.
모욕 언사 해도 될까요?
그 새끼는 씨발 나가 뒤져야 돼요. 개 씨발놈 그냥.
그러니까요. 어?
사기친 새끼는 천에 받아.
그래! 이 새끼야! 사기친 새끼! 이게 사기꾼이 나쁜 거예요! 사기꾼이! 우리 건설님 고생하셨고요. 정황상 중이병님 의심할 수밖에 없었고, 중요한 것은 사기친 그 처 가 문제라는 거예요. 저희가 또 이제 오해를 풀었으니까 한 명의 쫀승이로서 방송 시청 재밌게 해주시고 다음에 꼭 기사로 참여해주세요.
크크.
우리 시청자분들 혹시나 제가 보석을 사가지고 분노하신 분들도 계실 수 있는데 방송인 특성상 어쩔 수가 없었다라는 점 좀 이해 부탁드리고요. 제가 이게 두 개 산 거 이렇게 있고요. 어, 소울님이랑도 오해가 풀렸으니까 어, 또 소울님 너무 괴롭히지 마시고, 그런데 앞으로는 또 이런 일이 발생하면 절대 해주지 않을 거기 때문에 보석을 빨리 올려주세요.
내가 남임.
그리고 화면에 그냥 가리, 가리던가 할게요.
근데 보석 올.
여러분들 정리를 조금 해드리면, 첫 번째 블래스터 폭탄마, 이 새끼도 잘못이 있고요. 이 새끼도 사기당하는데 일조해서 사실상 거의 공범이야. 그리고 이제 모르는 보석 피싱 사기범, 이 새끼 이거 천에 우리 건설님한테 그만 이제 뭐라 하시고 이제 버스를 경제 보복 좀 하겠습니다. 이제 버스를 경제 보복이나 들어가자.